만두를 사실 건가요? 네, 당첨됐습니다. 만두는 파워큐브 두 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준뚜기입니다. 오늘은 한번 어, 대릴, 만두 대릴 플레이를 한번 해볼 건데요. 이번에 새 스킨으로 만두 대릴이 나와서 바로 구매를 해봤는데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머리에 이제 만두 있고 몸은 그 배럴이 아니라 만두판이고, 그래서 한번 만두 먹고 싶은 사람들한테 이제 배달하는 그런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
춘뚜기.
자, 만두 먹을 사람을 이제 찾아야 돼요. 만두양. 어? 이 사람이 지금 콜을 한 것 같아. 만두를 먹을, 만두, 만두를 먹어야지. 아까 미스터 오씨 팔 비트가 만두를 먹고 싶다 했으니까 한번 배달을 해드려야 돼요. 나와! 나 만두 배달해야 돼. 이렇게, 이렇게 만두! 만두 왔어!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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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돈을 못 받은 것 같네.
춘뚜기.
자, 일단 파밍을 합니다. 만두를 팔라 그래도 자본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일단 파워큐브를 얻고. 자, 만두를 사실 건가요? 네, 당첨됐습니다. 만두는 파워큐브 두 개입니다. 아, 팔았고, 이제 장사 미천이 생기죠. 자, 절 때린다는 거는 만두가 먹고 싶다는 뜻입니다.
쭈빼기.
어, 어, 안 돼, 만두. 이런, 씨.
춘뚜기.
자, 다시 한번 대리리가 오늘 돈을 벌게 만두 팔러 왔습니다. 자, 저를 이렇게 강하게 공격하는 거는 만두가 먹고 싶다는 걸로 받아들이고, 한번 콜트 한번 만두 주러 갑니다. 콜트가 만두가 먹고 싶나봐요. 저 만두 배달 왔어요. 만두 사세요. 만두라는. 왜 시켜놓고 어디 가는 거야, 급하게. 자, 애들이 저도 만두가 먹고 싶은 것 같아요. 일단 콜트가 만두가 먹고 싶다 했으니까 돈은 받았는데 이 새끼가 왜 콜트를 괴롭히지? 콜트는 내 건데 말이야. 자, 칼이 저한테 만두가 먹고 싶다고 또 손짓 발짓을 하죠. 이것도인가? 아, 만두가 먹고 싶다고? 오케이, 그럼 알았어. 만두 사세요. 만두 돈 내야죠. 돈 내, 야, 돈 내야지. 어디 튀어? 저런 새끼는 꼭 잡아야 됩니다. 저런 새끼는 지구 끝까지 쫓아가서 만두 먹고 튄 새끼 잡아줘야 됩니다. 어, 내 거야!
만두값 받았습니다. 만두 사세요. 제 머리에 만두 있어요. 만두 사세요. 만두. 만두 사세요. 만두 왜 안 사요? 왜 저들 다들 저를 안 때릴까? 만두 사세요. 만두, 만두, 만두. 만두 안 사요? 어, 칼이 절 때렸어요. 만두가 먹고 싶다는 뜻인 것 같아요. 칼이 많네. 어, 칼이 만두가 많이 먹고 싶대요. 그러면 일로 오렴. 나 만두 줄게.
너니? 죽었어, 뭐야 이게?
준뚜기,
만두 사실 분을 구해요. 고마워요. 만두, 만두, 왕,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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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어, 뭐야, 벌써 쇼다음이야? 세상에. 자, 어, 파워큐브 이렇게 막 세상에 막 버려져 있지. 자, 만두, 만두, 왕, 만두. 큰일 났다. 아, 쟤 멍청인가? 잘 가.
준뚜기,
만두 사실 로사 구함. 만두 먹으라고. 만두 먹으라고. 만두 먹으라고. 만두 먹으라고. 만두 먹으라고. 만두 사라고. 만두! 만두 사라고. 어씨, 고객이 늘었다. 만두 사라고. 만두 사라고. 만두 사라고. 고마워. 아이씨, 아이씨.
준뚜기,
자, 다시 장사 미천으로 이제 돈을 벌어요. 파이퍼가 있는 것 같네요. 일로와, 씨. 일로와. 내 거야. 왕만두. 자, 파이퍼가 아까 구매 의지를 확실하게 알려줬으니까 저 파이퍼한테 갑니다.
음, 꼭꼭 숨어라잉. 만두 사라고, 만두. 만두 사라고, 만두. <laughs> 어, 왜 나한테 와. 만두 사라고요. 만두. 돈 내놓으라고요. 만두 사시라고요. 만두 사시라고요. 자, 돈 받았습니다. 수고 완료. 강매 아닙니다잉. 만두 사실래요? <laughs> 어, 화났어. 어, 레온 화났어. 자, 글로 가면 만두도 못 먹고 나오지도 못해요. 아, 왜 일로 오는 거야? 내가 먹을 수가 없잖아. 잘 먹겠습니다. 큰일 났다. 나 죽겠다. 오, 하지만 나는 필살기. 어, 또 로봇 소리가 들립니다. 만두 사실래요? 네, 구매의사 확실히 전달받았습니다. 만두를 사시려면 저를 통과해야 됩니다. 감사하고요. 로봇도 만두 의사를 열심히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 너한테 갔다. 아쉽다. 진이 지금 돌았네요. 큰일 났다. 아, 피도 없는데. 아이씨, 로봇은 왜 날 따라오고. 정면이다! 아직 궁극기 있네. 정면이다.
준뚜기.
어? 이겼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충분한 만두를 판 것 같아요. 이거 간장총인가 지금 보니까? 아, 총은 또 간장총이에요. 여러분, 만두는 역시 간장 찍어 먹어야 돼요. 자, 그래서 만두 대리 플레이 해봤습니다. 여러분도 많은 만두 꼭 스킨 사셔서 강매하시길 바래요. 감사합니다.